엔리코 820, 750, 벨라 620 플러스. 이렇게 벨라는 제 차고요. 이렇게 한번 비교 딱 옆에 세워놨습니다. 야, 엔리코 820 저거는 확실히 와, 엄청 크죠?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저 수납장. 아, 엄청 커요. 수납 트렁크 수납 공간이 엄청 큽니다. 아, 사이즈가 좀 부담스럽죠? 저거 끌고 다니려면. 제 차는 부담이 별로 없어요, 끌고 다니기에. 근데 제가 지금 딱 보면, 야, 이거 끌고 다니려면 조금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이건 무슨 혹부리 같아. 혹 벙커가 혹 난 것 같고, 이건 벙커가 조금 촌스럽고요. 750은 벙커가 이쁘죠? 네. 셋 중에 제일 낫네요. 그죠? 셋 중에 그래도 벙커가 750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면, 아, 이거는 확실히 앞에가 200호 차량을 앞에 이렇게 튀어나와서 차는 이쁜 것 같아요. 차체는 이쁜 것 같은데 앞바퀴가 조금 부실한 것 같고, 차 크기에 비해서. 이거는 앞에가, 그쵸? 없으니까 좀 밋밋하고, 벙커가 좀 작아서 이거는 좀 실용성이 좀 적다고 하는데 작고, 이건 벙커가 엄청 크지만 부담스럽고, 이거를 끌고 다니려면, 아, 이거, 그쵸? 제 차하고 비교해 보면, 아, 왜 이렇게 작아 보이죠? <laughs> 응? 야, 제 차가 200호 옆에 있으니까 작아 보입니다. 그쵸? 엄청 작아 보이죠? 한번 보세요. <clears throat> 앞바퀴 벙커 창이 문도 이렇게 된 거고, 그리고 야, 엄청 크죠? 수납장 여기는 사람 들어가도 됩니다. 아, 테일 램프 여기 까먹었네요. 그죠? 까졌어요. 이게 크니까 확실히 이게 운전할 때 후진하고 이럴 때 많이, 저기 어닝도 다 까졌죠. 이렇게 확실히 이게 이거 운행하려면 굉장히 스트레스 쌓일 것 같아요. 스트레스가. 뒤에서 보면, 뒤에서 봐야죠. 뒤에서 이거는 뒤에 이거 자전거 캐리어를 못 다나? 달기가 좀 그러네요. 안에가 쏙 들어가서 중간 부분에 이거는 견인장치를 해가지고 견인장치에다가 자전거 캐리어를 달아야 될 것 같아요. 자전거를 싣고 다니려면 뒤에서 봤을 때 보세요. 820이 확실히 높긴 높네요. 요거하고 요거 테두리가 약간 누렇죠? 이거는 그쵸? 처음엔 하였는데 이렇게 요 테두리가 누래집니다. 이건 지금 하얀데, 그죠? 이렇게 봤을 때, 뒤에서 봤을 때, 야, 확실히 고급스럽네요. 엔리코가. 이태리풍. 확실히 고급스러워요. 제 거는 조금 뭐랄까요, 촌스럽죠? 이제 처음에 멋있었는데 확실히 차이가 이제 그래도 끌고 다니기에는 이게 최고입니다. 이거는 멋있죠. 아주 멋있는데, 뭐 가격을 떠나서 조금 한국 지형에는 조금 안 맞는, 좀 이거 타고 다니면 엄청 신경 많이 써야 됩니다. 나무까지 뭐 여러 가지 어디 후진할 때도 그렇고 길이 좁은 데 갈 때는 신경 많이 써야 돼요. 근데 이거는 뭐 그렇게 신경 안 쓰거든요. 근데 이거랑 이거랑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, 750하고 이거하고는 캐빈이 확실히, 그죠? 캐빈 길이 보세요. 이 정도 하고 캐빈 이 정도 하고 이 정도.